재범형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재범형 모르겠지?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저의 장비고, 이게 컬렉이 좀 뭐가 올라갔나요? 컬렉이 뭐가 올라갔는가요? 한번 볼게요. 초보 시간에 뭐가 올라갔나? 여기는 올라간 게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신간 로브 하나 남았네요. 로브 하나 남았고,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딴 거를 몇 개 넣어놨는 것 같아요. 초보가 신간에 마력서를 넣어놨네요. 그리고 무망이랑 무가 무투 있고, 무장은 나중에 장갑 바꾸면서 넣으면 될 것 같고, 무관에 방패만 있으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도록 할게요. 사고 일반 깔끔하게 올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재범군주 방어가 바로 152로 올라갑니다. 저러스. 초보가 비싸다고 해서 안 샀다던데 역시 본주가 시원하네요. 초보가 컬렉할 수 있도록 오늘이 또 제가 카드값 풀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충전해 놓을게요. 초보가 본인 사비로 충전하지 않도록 하고 나중에 제가 돈 생기면 또 따로 잘 챙겨주겠습니다. 이 초보가 이걸 지금 다 샀어요. 내가 보니까 요거 한 22만원짜리 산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호되게 더 좋은 걸로 혼내주겠습니다. 초보가 또 금명도 올렸어요. 와우, 역시 1tier 최고의 부주. 그리고 초보가 방송 때 한 번씩 자기가 과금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봤는데, 제가 프로모션이나 관련된 이런 돈들이 들어오면 그때 초보는 제가 따로 아주 야무지게 잘 챙기겠습니다. 초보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누구야? 제가 직접 봤습니다. 새벽에 걸려서 제가 전화를 했는 거고, 초보가 제가 오래된 동생이고 정말 친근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동생이 방송을 하면서 개개인 용돈 벌고 생활의 보탬이 돼야지 제 캐릭에 돈을 넣는 거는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물론 요즘은 조금 예전만큼 넉넉치는 못하더라도 우리 동생한테 뭐 사줬으면 사줬으면 싶고 그렇습니다. 원래는 제가 여유가 있을 때는 명절 때 2, 300만원씩 용돈도 좀 주고 했거든요. 예, 고생한다고. 그리고 저는 항상 캐릭터를 정리할 때 한 10% 정도를 초반에 줍니다. 모든 게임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길을 탔을 때도 캐릭터가 1억 가까이 됐는데 그때도 1000만원, 1000만원에서 한 2천만원 정도 줬는 것 같아요. 제가 캐릭터 계정이 더 강력해지고 좋은 아이템을 맞추고 하면 초보한테도 뭐 어느 큰 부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게임을 정리할 때 뭐라도 챙겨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초보가 돈 쓰면 JBS8888로 꼭 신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잘 해줄 겁니다. 여러분한테 뭐 보이기 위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까지 해왔던 거니까 제가 최대한 더 신경 쓰겠습니다. 좋은 형의 모습을 보여야지 또 좋은 동생으로 행동을 하는 법이고, 형으로서 형다운 행동을 하려고 제 나름대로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요즘은 조금 자세가 빠지는데 뭐 그전까지는 좀 멋진 것까지는 그렇지만 부끄럽지 않은 형이었습니다. 조금 제가 노력을 해서 방송적으로 더 흥하고 이래서 열심히 하는 초보군주 제가 좀 꼭 신경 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초보군주 방송도 많은 시청도 해주시고 사랑도 부탁드려요. 구장군 구크로 구요활입니다. 열받네. 잠깐만요. 가자. 이제 떠야지, 세 번째인데. 그렇지. 남자는 연타. 차! 이거지! 구 컬렉션 so easy. 갑니다. 구. 제발. 가자. 제발. 그렇지! <laughs> 구 crossbow so easy입니다. 우측으로 다시 가고요. 제발. 차! 그렇지. 바로 연타. 바로 가져갑니다. 차! 이거지! 구 컬렉 so easy입니다. <laughs> 자, 재범군주 바로 구장군 컬렉 등록으로 가져갑니다. 153방 2방 더 올렸습니다. 오늘도 한층 더 강해졌어요. 리니지w so easy. <laughs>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